좀 이따가 좀 이따 잘, 예, 녹화 부탁드립니다. 예, 녹화 시작해 주십시오. 예. 음, 최근에 우리가 요즘 계속 요한계시록 말씀을 묵상하고 있는데요. 새벽 예배도 제가 요한계시록 말씀을 또 전하고 있고, 또 수요 우리가 성경 공부할 때도 요한계시록 말씀으로 공부를 좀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 계시록 말씀을 묵상이라는 것은 그냥 대충 읽는 것이 아니라 한 번 읽고 또 읽고 또 읽으면서 계속 속아 되새김질 하듯이 그 말씀을 다시 한번 곱씹고 곱씹고 하는 과정이 묵상입니다. 이 계시록 말씀을 묵상하다 보면 요즘 또 하고 있는데 하늘과 땅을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습니다. 이 계시록에는 그 이런 구절이 많이 있습니다. 이 일 후에 내가 보니, 이런 구절이 있습니다. 여기서 내가는 사도 요한입니다. 어, 이 저도 이 말씀을 따라서 요한과 함께 이 일 후에 내가 요한과 함께 바라보는데, 어, 특별히 먼저 하늘, 하늘을 바라봅니다. 하늘, 하나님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신 그리고 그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또 만물을 통치하시는 그리스도, 앉으신의 모양이 벽옥과 홍보석과 무지개가 있어서 보좌에 이렇게 정말로 화려하게 둘러져 있고, 또 그 보좌 주변에는 이십사 장로들이 흰옷을 입고 금 면류관을 쓰고 앉아 있습니다. 그리고 그 주변에는 네 생물들이 있는데 거룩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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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능하신 이여 전에도 계셨고 이제도 계셨고 장차 오실 이시여 구원하심이 보좌에 앉으신 하나님과 어린 양께 있도다라고 막 찬송을 합니다. 또 내가 하늘을 바라보니 새 하늘과 새 땅이 펼쳐지죠. 전에 있던 땅과 하늘이 다 사라지고 새 하늘과 새 땅이 쫙 펼쳐지고 화려한 보석으로 꾸며진 아름다운 새 예루살렘이 하늘로부터 내려오는 것을 봅니다. 이십일 장에 나오죠. 특히 이러한 하나님의 보좌 앞에 보니 구원 얻은 십사만 사천 성도들이 흰옷을 입고 예수 그리스도의 인을 맞은 또 성도들이 목마른 자에게 값없이 주시는 생수를 마시고 있고 이 땅에서 흘린 모든 눈물을 주님이 친히 닦아주시고 계십니다. 그리고 그곳에 보니 이제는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더 이상 아픈 것도 전혀 없는 그 천국을, 그 하나님 나라를 또 이 계시록 말씀을 통해 보게 되는 것이죠. 그렇게 하늘을 쫙 바라보면 얼마나 좋은지 모릅니다. 이 계시록 말씀을 보면서요. 그리고 또 이 계시록 말씀을 묵상하면서 요한과 함께 또 땅을 바라보는데 특별히 비참하고 참혹한 현장을 보게 됩니다. 이 땅에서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살인하고 음행하고 점술하는 자들, 우상 숭배하는 자들, 거짓말하는 자들이 불과 유황으로 타는 못에 던져지는데 제일 무서운 말씀이 뭐냐면 이렇게 불못에 던져진 자들은 성경이 이래 말합니다. 세세토록 밤낮 괴로움을 받게 된다. 그러니까 영원히 끝나지 않는 겁니다. 무기징역입니다. 끝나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그냥 끝이 있으면 좋은데 얼마 뭐 얼마 동안만 고통받는다라고 정해져 있으면 좋은데 세세토록 밤낮 괴로움을 받게 되는 그 고통이 그들을 집어삼키고 그 지옥에서 영원히 살아가게 된다는 말씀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땅과 하늘, 지옥과 천국을 요한계시록 말씀을 통해서 생생히 이 말씀을 읽으면서 간접 경험하는 것이죠. 하늘도 갔다가 땅에도 갔다가 천국에도 갔다가 지옥에도 갔다가 굉장히 두렵기도 하고 무섭기도 하면서 또 한편으로는 그 하나님의 영광을 보고 하늘의 그 천국의 그 아름다운 그 모습을 보면 또 한편으로는 굉장히 기쁘기도 한 감정의 양극단을 왔다 갔다 합니다. 성도님들, 말씀을 깊이 묵상해 보십시오. 그리고 성경의 그, 그 깊은 현장 속에 함께 들어가 보시기를 바랍니다. 그 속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보시고 또 인간의 비참함도 보시고 그리고 천국과 지옥도 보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요한이 이 일 후에 내가 또 보니라고 요한이 하늘도 보고 땅도 보는데 우리는 그 현장 속에 같이 있어야 됩니다. 자, 이렇게 말씀의 바다에 빠져서 우리가 가야 할 길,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 얻는 영생의 길, 세상 사람들이 다 가는 넓은 길이 아니라 좁고 협착한 그 길을 우리 모두가 다 함께 여기 계신 성도님들이 달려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자, 그런데 이 계시, 이 계시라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인데 이 하나님의 말씀 계시가 아직 종결되지 않았을 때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요한이 활동하던, 사도 요한이 활동하던 일 세기 초대교회 당시, 또 사도 바울이라는 사람이 활동하던 그 당시에, 오늘 고린도후서는 사도 바울이라는 사람이 기록한 성경인데, 이 사도 바울이라는 사람이 계시가 종결되지 않았던 그때 육십육 권 이 성경이 아직 완전히 다 이렇게 다 어, 이렇게 다 기록되지 않았을 때에 이 바울이라는 사람은요, 천국을 직접 경험합니다. 우리는, 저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제가 직접 경험한 거 아닙니다. 그냥 말씀을 깊이 보고 말씀을 계속 이렇게 묵상하다 보면 제가 그 속에 그냥 들어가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거지, 제가 실제로 천국을 갔다 온 것도 아니고 지옥을 갔다 온 것도 아닙니다. 저는 그런 경험을 해본 적이 없습니다. 자, 그런데 그 이 바울이라는 사람은 실제로 갔다 왔대요.
저는 말씀을 통해 간접 경험을 해도 이렇게 가슴이 벅찬데 보십시오. 이 바울이라는 사람은 실제로 천국을 한번 경험했다고 한다면 그 감격이 얼마나 크겠습니까? 우리 성도님들, 내가 아무리 세계 테마 기행으로 어떤 나라를 막 그 우리 티비로 세계 테마 기행 많이 보시죠? 저도 많이 봅니다. 그 남자분들이 제일 많이 보는 프로는 나는 자연인이다. 그 아시죠? 지난번에 말씀드렸지만 고등학교에서 애들 보고 아빠가 집에서 나는 자연인이다 보는 친구 손 들어보세요 하면 전부 다 손 든대요. 한두 명 빼고. 엄마들은 이제 드라마를 많이 보고 남자들은 그게 로망입니다. 자연 속에 갇혀가지고 여자분들이 이해가 안 되죠. 저도, 저도 사실 이해 안, 저는, 저는 못 살 것 같아요. 나는 자연인이다. 저는 그 못 살, 저는, 저는, 저는 힘들 것, 저는 못 살 것 같아요. 그 저는 사람이 좀 조금은 있어야 됩니다. 너무 없어도 좀 그렇고 그 산속에 갇혀가지고 뭐 막 그 저는 좀 못 살 것 같아요. 자, 그런데 아무튼 우리가 그 아무리 봐도 직접 제가 산속에 들어가서 경험하는 것만큼은 안 되거든요. 내가 그 세계 테마 기행을 여러 수천 번을 봐도 직접 한번 가는 게 더 나아요. 예, 하여튼 간접 경험보다는 직접 경험이 더 나은데 바울은요, 직접 갔다 왔다라고 성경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 오늘날에는요, 이, 이 하나님의 계시 육십육 권 성경이 완전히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우리에게 완벽하게 주어져 있기 때문에 너희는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 그 천국을 경험하고 간접 경험하고 그 무시무시한 지옥불을 경험하라고 하시기 때문에 오늘날에는 계시가 종결된 시대입니다. 우리 바울의 경험을 일반화시켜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오늘날 뭐 누가 천국 갔다 왔다 지옥 갔다 왔다는 분들 간증을 하는 거 저는 사실 잘 안 믿어요. 성도님들, 성경은 백 퍼센트 믿어야 합니다. 하지만 개인의 경험을 고백하는 간증은 주관이 많이 섞여 있기 때문에 잘 분별해서 들어야 합니다. 자, 아무튼 바울은요, 계시가 아직 종결되지 않은 시대에 살고 있었고, 그러면서 하나님께서는 하나 그러면서 그는 하나님의 은혜죠. 오늘 성경에 보면 고린도후서 십이 장에 보면 그가 셋째 하늘을 셋째 하늘을 하늘에 끌려 올라갔다라고 십이 장 이 절에 기록하는데, 어, 유대인들은요, 하늘을 일 층, 이 층, 삼 층으로 나눠요. 일 층, 일 층은 어디냐면 궁창, 우리가 눈에 보는 하늘 있죠. 와, 구름이 많다, 이런 거 있죠. 그 다음에 이 층은 뭘까요? 구름 위에 우주, 예, 우주 공간을 이 층, 삼 층이 어디겠습니까?
네, 천상세계, 천국을 말합니다. 그래서 이 바울이 내가 셋째 하늘이라는 것은 삼층천이라고 하는데, 내가 세 번째 하늘이라는 것은 천상세계를 내가 천국을 다녀왔다라고 하는데, 그런데 바울이요, 자신이 내가 내가 이런 경험을 했다고 말하면 왠지 사람들이 자신을 대단한 존재로 내세우는 것 같기도 하고, 또 아, 바울 너 대단하네 라고 사람들이 이렇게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하고 바울을 막 칭찬할 수도 있기 때문에 자신이 영광을 받을 수도 있다는 우려가 있어서인지는 몰라도 바울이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이런 사람을 알고 있다라고 하는데, 모든 학자들은 이 내가는 내가 알고 있다는 그 사람은 바울 자신을 말한다라고 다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고린도후서 십이 장에 보면 그 천국을 경험한 사람이 사실 자신인데도 바울은 그라고 표현한, 제삼자로 표현합니다. 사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십이 장 사 절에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가 낙원으로 이끌려가서 말로 표현할 수 없는 말을 들었으니 사람이 가히 이르지 못하는 말이로다. 자, 그 이 바울은요, 천상세계 삼층천이죠. 이 셋째 하늘에 올라가서 이곳에서 천국을 보았는데 이것은 말로 표현할 수 없을 만큼 이 그는이라는 것은 자기라고 그랬습니다. 그가, 바울이 이 보았던 이 천국은 놀랍고 신비롭고 정말로 말로 표현할 수 없는 영광스러운 광경이었다고 고백하고 있는데요. 바울은 아마도 그 한계를 가진 인간의 언어로 그 영광스럽고 복된 천상세계를 표현한다는 것이 행여나 내가 제대로 말하지 못하면 그 영광을 조금이라도 훼손할까 봐 하지 않습니다. 내가 보았던 천상세계가 이렇다 저렇다라고 인간의 언어로 표현할 수 없는 세계예요, 사실은요. 그래서 바울이 그 말한 것을 딱 함구해버립니다. 바울은 분명히 경험을 했는데 사람들한테 이야기, 이야기할 수 있거든요. 바울이 얼마나 똑똑한 사람인데요. 바울이 얼마나 이 수사학의 대가였는데요. 수사학은 말하는 법입니다. 얼마나 수사학의 대가에서 서론, 본론, 결론에가 자기가 보았던 그 세계를 충분히 설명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진 사람이었지만 그는 자신이, 자신이 가진 그 언어로, 말로 이 영광을 다 표현할 수 없기 때문에 딱 절제를 하고 말하지 않습니다. 고린도후서 십이 장 일 절에서 바울은 자신이 본 이 환상과 계시를, 계시가 얼마나 큰지 나는 이것을 자랑할 수밖에 없다. 그래서 내가 부득불 자랑하노니, 부득불 자랑하노니 너무 대단한 세계였다. 내가 이 세계를 부득불 자랑할 수밖에 없다라고 말합니다.
우리 성도님들, 하나님의 영광을 이 땅에서 볼 수 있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근데 우리가 뭐 아까 말씀드렸지만 천국 입신하고 그런 거는 오늘날 없습니다. 거의 극히 드물게 하나님이 오늘날에도 모르겠습니다. 주시는 경우가 있을지는 몰라도 그 일반화 시켜서는 안 됩니다. 나도 바울처럼 천국에 갔다 왔다. 바울도 이야기를 하잖아요. 바울도 자신이 갔다 왔던 이야기를 간증하지 않아요. 왜? 인간의 언어로 다 표현할 수 없거든요. 인간의 언어로 표현할 수 있다는 것이 사실은 불가능한 겁니다. 바울은 하지 않습니다. 행여나 내가 해가지고 내가 말로 했을 때 이 하나님의 그 영광스러움이 그 나라가 훼손될까 봐 하지 않는데, 아무튼 바울은 이 자기가 천국에 갔다 왔다는 이 경험이 너무너무 대단하고 너무너무 신비롭고 놀라운 것이라서 내가 부득불 자랑할 수밖에 없다라고 고백을 하는데, 자 보십시오. 그 부득불 자랑하고 있는 하나님 나라의 영광, 그가 경험했던 그 하나님 나라의 영광, 내가 이것을 자랑한다라고 말하죠. 그러면서 그가 또 한 가지 자랑할 것이 있다라고 말합니다. 바울이 뭘 자랑했겠습니까? 오늘 그래서 제목이 뭡니까? 두 가지 자랑입니다. 첫 번째 자랑은 뭡니까? 부득불 십이 장 일 절에 나온 것을 자랑하는 것이 뭡니까? 내가 천국을 경험한 것이 너무 영광스럽고 좋아서 이것을 내가 부득불 자랑할 수밖에 없다. 물론 표현, 그것을 구체적으로 말하지는 않습니다. 말하지는 않습니다. 혹시나 내가 실수할까 봐 자랑, 그렇게 구체적으로 고백하지는 않지만, 고백하지는 않지만 아무튼 그가 그 천국을 경험한 것이 너무너무 좋다. 너무너무 좋다. 내가 부득불 자랑할 수밖에 없다. 이게 첫 번째 자랑이면 두 번째 자랑이 뭐겠습니까? 자, 십이 장 구 절에 보시면 밝히고 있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도리어 크게 기뻐함으로 나의 여러 약한 것들에 대하여 나의 여러 약한 것들을 자랑한다. 우리 성도님들, 우리 이 세상의 모든 사람들은 뭘 자랑합니까? 자기가 잘난 거 자랑하죠. 저도 어쩔 때 보면 제 자랑을 하고 있습니다. 참 보잘것없는데 자랑을 하고 있어요. 예, 참 자랑할 것도 없는 사람들도 자랑하고 있어요. 이 세상 사람들은 자기도 모르게 자기를 내가 조금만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지 못하면 자기를 내세우고 자기를 자랑하는 것이 인지상정이고 보통 사람들의 모습입니다. 뭐 내가 어떻고 저떻고 우리 자녀들도 어떻게 잘 돼 있고 내가 이런 집에 살고 내가 뭐 옛날에 이런 경험들을 했고 쭉 자기 자랑을 열거하는데 바울은 뭘 자랑, 그, 그런 강한 것들을 자랑하죠. 근데 바울은 뭘 자랑한다고 고백합니까? 예, 여러 약한 것들을 자랑한다.
바울은 자신이 몸 안에 있었는지 몸 밖에 있었는지 모를 만큼 신비롭고 놀라운 하나님의 나라를 경험했고 이러한 주의 환상과 계시를 부득불 자랑한다. 첫 번째 자랑. 또 한 가지 그는 뭘 자랑한다고 하냐면 나의 여러 약한 것들이 있는데 한두 가지가 아닌데 그 여러 약한 것들을 내가 자랑한다. 그리고 이 약한 것들이 도대체 뭐냐라고 할 때 십이 장 칠 절에서는 그것을 이렇게 말합니다. 내 육체의 가시라고 말합니다. 경상도 말로 가시, 과자, 가시, 가시라고 말합니다. 내 육체의 가시. 이러한 여러 약한 것들, 육체의 가시를 주신 이유가 뭐냐 하면 이렇게 말하죠. 여러 계시를 받은 것이 너무 크기 때문에 바울은 천국을 직접 경험하는 그 놀라운 그 은혜를 누렸기 때문에 너무너무 그 계시가 크기 때문에 자만하지 않도록 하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바울에게 육체의 가시를 주셨다. 주님이 허락하신 셋째 하늘을 본 이러한 주의 환상과 계시로 인해 교만하지 않도록 하시기 위해서 육체의 가시를 여러 약한 것들을 주셨다라고 말씀합니다. 자, 그렇다면 성도님들, 교만하지 않도록 육체의 가시, 여러 약한 것들을 주셨다는 말씀은 도대체 무슨 뜻입니까? 그것은요, 여러 약한 것들을 통해서 이 육체의 가시라고 했죠. 자기가 자랑하는 이 여러 약한 것들, 육체의 가시를 통해서 내가 본 환상과 계시가 이루어진다는 뜻입니다. 무슨 말이냐면 그는 환상과 계시, 그 천국을 경험, 경험까지 했는데 그것은 무엇을 통해 이루어지냐면 육체의 가시를 통해 이루어진다. 내가 그것을 얻을 수 있다. 자, 그러니까 바울이 셋째 하늘에서 본 하나님의 영광, 그 나라의 충만한 영광은 그가 본 것으로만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우리 성도님들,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제가 성경을 묵상하면서 천국을 보고 마음의 감격을 누리고 아, 너무너무 좋다, 너무너무 좋다는 것으로만 우리가 천국에 갈 수 있습니까? 못 갑니다. 우리가 세계 테마 기항을 볼 때 아, 저 나라 가고 싶다, 마음만으로 됩니까? 아닙니다. 직접 비행기표를 끊고 여권을 발급해가지고 그 나라를 가야 됩니다. 내가 마음만으로 되는 것이 아니죠. 오늘 바울도 그렇습니다. 바울이 셋째 하늘 그 영광에 충, 하나님의 그 충만한 그 영광을 보고 하나님 나라를 그가 직접 경험했지만 그 본 것으로만 그 나라에 갈 수가 없다는 겁니다. 오직 무엇을 통해서 그 하나님의 영광이 실제로 자신의 삶 속에 이루어지느냐, 그거 어떻게 실제로 그 천국에 이를 수 있느냐, 이렇게 말합니다. 오직 육체의 가시, 여러 약한 것들을 통해 이루어진다라고 말합니다.
좀 더 정확한, 좀 더 설명을 드리면 하나님 나라의 영광을 우리가 이 땅에서 누리고 우리가 이 땅에, 이 땅에 죽은 후에 저 천국의 영광을 얻으려면 물론 우리가 예수님 믿어야 됩니다. 제가 그것을 전제를 두고 얘기하는 겁니다. 십자가에 달린 예수님을 믿는 것은 당연하고요. 그 예수를 믿고 나, 난 뒤에 자, 인생의 고난을, 육체에 가신 인생의 고난입니다. 인생의 고난을 통과해야지만이 어디에 들어갈 수 있다고요? 천국에 들어간다. 하나님께서는 사도 바울이 하나님 나라의 영광을 실제 체험한 그 충만한 기쁨에만 도취되어 있으면 결코 그 나라에 갈 수 없음을 아셨기 때문에 그로 교만하지 않도록 육체의 가시를 주셨고 그 가시로 인해서 고난을 통과하여 순적하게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기를 바라셨다 이 말입니다. 성도님들, 요즘 계속해서 계시록 말씀을 묵상하고 있기 때문에 또 한 번 더 말씀드릴 수밖에 없는데 계시록 말씀에 보면서 제일 마음이 힘들었던 부분이 아까도 말씀드린 지옥에 관한 말씀입니다. 영원토록 꺼지지 않는 그 유황불 속에 세세토록 고통받아야 하는 지옥불을 볼 때 가슴이 선득합니다. 또 하나가 요한계시록 볼 때 마음이 굉장히 힘든 것은 뭐냐면 구원받은 성도가 십사만 사천이라고 하는데 물론 상징적인 숫자라고 지난주에 말씀드렸죠. 그리스도의 인을 맞은 성도들 십사만 사천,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참여하게 되는 거룩한 신부인 이 성도들은 자, 이들이 누리는 그 모든 영광은 반드시 뭘 통과해야 된다고 계시록에 말하냐면 고난을 통과해야 된대요. 그래서 십사만 사천 구원 얻은 성도들은 모두가 다 한결같이 고난의 그 긴 터널을 다 통과한 자들이라고 성경은 말합니다. 좋으신 하나님께서 우리로 예수님만 딱 그냥 마음으로만 믿고 우리가 그냥 우리의 인생에 그냥 아무런 어려움 없이 그냥 다 천국에 들어가면 얼마나 좋을까? 그런데 성경은 그렇지 않다라고 말하죠. 자, 하늘로부터 내려오는 거룩한 성 예루살렘, 눈물도 슬픔도 아픔도 전혀 육체의 고통도 없는 저 천국에 이르려면 우리가 주 예수를 믿음과 함께 모두가 다 육체의 가시를 가지고 이 땅의 인생을 달려가야 한다라고 말합니다. 육체의 가시, 눈물의 골짜기죠. 육체의 가시는 고난의 길이죠. 좁은 길이죠. 십자가의 길이죠. 이것을 통과하지 않으면 우리는 주님의 거룩한 신부가 될 수 없고 저 거룩하고 아름다운 천국에 이르지 못한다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님께서는 이런 말씀을 하셨죠. 우리 십 장 삼십팔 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마태복음입니다. 시작. 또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지 않는 자도 내게 합당하지 아니하니라. 내게 합당하지 않다는 것은 천국에 이르지 못한다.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지 않는 자, 자기 십자가를 지래요. 너희들이 나를 믿으면서 반드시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 성도님들, 우리 모두에게는 자기 십자가가 있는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사람들을 볼 때, 와, 저 사람 정말로 아무 걱정도 없네. 어쩜 저렇게 행복하게 유복하게 살아갈까? 참 부럽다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실상 그분들하고 이야기를 한번 나눠보면 그분들의 삶에도 엄청나게 많은 어려움들이 있습니다. 다 자기 십자가가 있습니다. 이것을 절대치의 고난이라고 합니다. 상대방하고 비교하지 않아도 자기만의 십자가가 다 있어요. 바울은 이것을 절대치의 고난을 육체의 가시라고 하는데, 우리 주님은 그것을 또 십자가라고도 하는데, 이 십자가 육체의 가시를 모든 사람들이 다 가지고 있다는 거죠. 우리의 연약한 몸만 봐도 그렇죠. 나이가 들수록 어떻습니까? 하나씩 고장이 납니다. 육체의 가시가 조금씩 더 많아지죠. 강남 부자들, 제 아는 목사님이 강남 부자들이 있는 그곳에 사역하는 분이 있어요. 성도들 한 오백 명인데, 저희 동기 목사님인데 우리가 일 년에 한 서너 번 꼭 만납니다. 한 네 번 정도 우리가 만나는데, 어떨 때는 서울에서 만나, 어떨 때 대구에서 만나는데, 그 목사님 교회는 정말로 잘 사는 사람들이 많아요. 정말 잘 사는 많대요. 그래서 그분들의 관심이, 요즘 강남 부자들의 관심은 부, 우리 자녀들이 돈을 어떻게 해서 많이 버는 그 관심이 없대요. 내가 가지고 있는 부를 어떻게 우리 자녀들에게 안전하게 상속시켜 줄 수 있을까? 그게 자신들의 제일 관심이래요. 죽을 때까지 못 쓸 만큼 많이 가지고 있거든요. 그런 분들이 많대요. 우리는 좀 상상이 안 가죠. 여기 세계랑 좀 다릅니다. 저, 저 집이 보통 몇십억씩 이렇게 하니까요. 그래서 제가 물어봤어요. 그, 그, 그런 분들은 그러면 정말로 그래 행복하게 살겠네요? 아니래요. 강남 부자들, 자녀들 다 잘 되고, 막 의사, 뭐 변호사, 막 전부 다 그런 집안 사람들 몇십억짜리 집에 살고 아프지도 않는 것처럼 보이고 정말로 좋은 음식 먹고 늘 해외여행 다니고 골프 치러 다니고 정말로 정말로 진짜 진짜 잘 사는 것처럼 보여도요. 제가 물어봤습니다. 그럼 그 사람들 행복합니까? 아니래요. 그분들 그러면 육체의 가시가 없습니까? 아니래요. 다 집안에 보면 어려움들이 많대요. 모든 것이 완벽해가지고 내 인생에 아무런 육체의 가시가 없다라고 자랑할 수 있는 사람이 이 땅에 아무도 없다는 겁니다.
우리 성도님들, 그러므로 우리는 모두가 다 자기 십자가, 육체의 가시를 가지고 있고요. 주님께서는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너희가 이러한 육체의 가시를 통해서 하나님 나라에 합당한 자들이 되기 때문에 이것을 내가 너희에게 그냥 둔다라고 말씀합니다. 없애주시면 얼마나 좋겠어요. 우리 성도 육체의 가시 없애주시면 좋겠죠. 근데 우리 주님은 그렇게 하지 않는데요. 그대로 가지고 지금 나를 따라오라. 사도 바울의 경우에도 육체의 가시를 없애달라고 몇 번 기도했다고 말합니까? 세 번 주님 앞에 기도했다는데, 우리는 세 번 기도하면 하나님 없애주세요, 없애주세요, 세 번. 그게 아니라 정말로 간절히 금식하면서 하나님 앞에 결단해가지고 한 세 번 정도 온 힘을 쏟아가지고 기도했다, 그 말입니다. 우리는 대충 기도하거든요. 아닙니다. 막 진짜 땀이 피가 될 만큼 간절히 세 번 하나님 앞에 기도했는데 우리 주님의 응답이 십이 장 구 절에 나오는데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내 은혜가 너에게 정말로 충분하다. 내 은혜가 네게 족하다. 그러니까 너는 육체의 가시를 가지고 그대로 살아가라는 것이 하나님의 응답이었다, 이 말입니다. 너는 육체의 가시를 통해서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고 너의 구원이 온전해지기 때문에 나는 너에게 육체의 가시를 가져가지 않겠다라고 하십니다. 저도 이런 말씀을 읽을 때마다 아, 가져가 주셨으면 얼마나 좋을까. 그러면 나도 기도하죠. 주님, 사도 바울의 육체의 가시를 주님이 가져가지 않으셨습니까? 그러니 저의 가시도 좀 가져가 주십시오라고 하면 아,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런데 우리 주님이 사도 바울의 육체를 가져가지 않았듯이 오늘 우리들도 그렇게 기도할 때 때로는 네 가시를 그대로 두라고 주님이 응답하실 때가 있다는 거죠. 물론 그것을 주님이 제거해 주실 때도 있는데, 제거해 주시고 가져가실 때도 있는데, 그 육체의 가시를 그대로 두고 너는 살라라고 말씀하시는데 왜 바울에게는 그 육체의 가시를 그냥 두게 하셨는가? 자만하지 않게 하시려고. 그가 보았던 그 영광스러운 하나님의 나라, 그가 직접 경험했던 그 하나님의 나라를 통해서 그가 행여나 하나님의 구원을 이루는데 문제가 있을까 봐 그 육체의 가시를 그대로 두었다, 그 말입니다. 나의 연약함을, 자신의 연약함을 깨닫고 날마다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하라는 것이죠. 네가 그 보았던, 실제로 경험했던 그 영광스러운 하나님의 나라, 그 본 것으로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너의 생애가 끝날 때 눈물 골짜기 가득한 이 사도 바울이라는 사람의 인생이 끝이 날 때 그는 그가 보았던 그 영광의 나라에 그 육체의 가시를 가지고 함께 들어가게 된다, 그 말입니다.
실제로 들어간다는 거죠. 그 나라에 들어가서 영원토록 주님과 함께 왕노릇하고 이 땅에서 누리, 누려보지, 누려보지 못한 지극한 기쁨을 그곳에서 누리게 된다라고 약속하고 있습니다. 성도님들, 우리 하나님은 우리를 괴롭히는 것을 즐기시는 악독한 분이 아니십니다. 우리로 이 땅의 인생을 살아가실 때 육체의 가시, 고난, 십자가의 아픔을 주시는 것은 우리로 더 좋은 것을 주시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선하신 뜻이 그 뒤에 숨겨져 있다는 사실을 믿고 나아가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바울이 보았던 그 영광스러운 하나님의 나라, 이 땅의 언어로 감히 표현할 수 없는 그 복되고 영광스러운 그 나라를 우리에게 선물로 주신다 이 말입니다. 고난과 아픔으로 점철된 인생길을 걸어가실 때마다 조금만 더 참고 인내하시면 때를 따라 도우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임할 뿐만 아니라 또 우리는 그 영광의 길이 끝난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정말로 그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예비하신 그 영원한 낙원으로 우리를 인도하시는 참 좋으신 우리 하나님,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을 우리가 그 천국에서 다 함께 만나뵐 수 있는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힘들고 어려운 육체의 가시, 고난의 언덕을 지날 때마다 우리를 예비하신 그 영원한 처소를 다 함께 바라보시면서 낙심하지 말고 믿음의 길을 끝까지 완주할 수 있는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